안녕하세요. 백혈병환우회TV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네, 오늘 백혈병환우회TV에서는 장애연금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뜬금없이 웬 장애연금이냐 이럴 수도 있지만 백혈병 환자들도 장애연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한 가지 이제 그 개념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았어요.
안 대표님 개념 너무 좋아하시죠? 고시장 아니랄까 봐.
왜냐하면 국민연금의 장애연금은 굉장히 익숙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장애연금법에 의한 그 장애연금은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연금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만 18세 이상의 등록된 중증 장애인 있죠.
그렇죠.
기초급여, 그 다음에 부가급여라는 이제 복지 차원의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복지 차원, 네, 네.
이거는 장애인 등록돼 있는 중증 장애인 대상인 거고요. 여기 아니라 이쪽이 아니라 이쪽.
네, 오늘 저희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국민연금에서의 장애연금입니다.
그렇죠.
앞서서 국민연금이라는 말이 들어갔듯이 국민연금 가입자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국민연금에는 또 장애연금 말고 또 다른 것이 또 있죠.
그렇죠. 그 노령연금하고 그다음 유족연금, 장애연금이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이제 장애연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장애연금. 그 장애연금에서 암 환자한테 해당이 되는 거고, 그 암에서 혈액암 환자한테 해당되는 부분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맞죠?
예, 이게 그렇죠.
개념 정리 맞나요, 이제?
근데 이 혈액암 되게 쉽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게 정확한 용어로는 혈액, 조혈기의 장애 너무 어려워요.
조혈기가 뭔가요, 도대체?
뭐 그게 뭐 어쨌든 뭐
개념 정리를 좀 해주시죠. 좋아하시는.
그래서 그냥 혈액암 환자 대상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laughs> 네.
혈액암이 어떤 게 있냐? 백혈병, 다발성 골수종, 그다음 골수형 증후군, 악성 림프종 이런 경우인 거죠.
네, 네, 혈액질환, 네. 네. 그렇다 하면 우리가 신청을 언제 해야 되는지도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백혈병 진단받았다고 바로 하는 건 아니고요. 그 혈액암 진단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로부터 이제 1년 6개월이 경과한 시점, 그때도 여전히 혈액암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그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신청 서류, 내가 뭐 그냥 가가지고 신청만 해서 나 이래요. 1년 전에 1년 6개월 전에 백혈병 진단을 받았으니까 이거를 장애연금을 신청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조금은 우리가 잘못 알 수도 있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무조건 환자가 되느냐, 진단받아서 나 치료 잘 됐어, 1년 6개월 경과했어, 그건 아니고요.
그렇죠.
말 그대로 장애연금이어서 치료 과정에 항암 치료도 할 수도 있고 조혈모세포 이식을 할 수도 있으나 신체적인 이러한 장애가 있을 때 신청을 하시면 되고, 물론 아까 말씀해 주신 부분도 있지만 공단에 상의를 하면 신청 서류 안내는 다 있습니다. 맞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궁금하다, 잘 모르겠다라면 135, 135, 그 국민연금 콜센터거든요.
<laughs> 네. 네.
전화하셔서 물어보는 게 제일 좋고요. 그 한 가지 이제 1년 6개월이라는 기간이 중요한데, 급성 백혈병 환자들은 좀 빨리 치료를 진행하게 되면 항암 치료받고 이식하는 기간이 1년 6개월 안 될 수도 있어요. 백혈병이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하면 완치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한 1년 만에 조혈모세포 이식을 했는데 골수검사에 암세포 하나도 발견 안 됐다. 그러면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1년 6개월 시점에 백혈병이 다 치료가 됐다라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그 1년 6개월 지난 시점에 장애가 있어야지 지급해주는 전형적인 이제 그러니까 장애연금인 거죠.
네. 저희가 몇 분의 후기를 봤을 때는 한 번에 되는 경우가 많지 않대요. 항상 좀 보완 서류가 있고 뭐 길게는 한 3, 4개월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예.
심사 기간이. 그래서 그 정도는 좀 감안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대략적인 수령액이라든가 등급까지도 조금 팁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요?
그렇죠. 대강은 좀 알고 있어야 되니까 국민연금의 장애 이제 연금은 등급이 4등급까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장애 1등급은 그 연금 기본액이라고 하죠. 연금 기본액의 100%를 매달 정기적으로 지급해주고 있고요. 2등급은 80%, 3등급은 60%.
네.
근데 4등급은 이제 매달 지급해 주는 게 아니라 일시금으로 지급해 주는데 연금 기본액이 225% 정도 해당하는 거면 일시금으로 지급을 해주더라고요.
일시로, 네. 딱 와닿진 않으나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근데 꼭 기억하실 게 뭐냐, 국가가 찾아서 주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신청을 줍니다.
아, 네.
그래서 이 정보를 알고 국민연금공단에다가 이제 뭐 문의도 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대상자가 되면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지 알아서 챙겨주지 않거든요.
네, 저희가 백혈병환우회 TV를 통해서 장애연금을 안내해드린 것도 이런 부분 때문이죠.
예.
그래서 문의가 있다. 그러면 국민연금공단의 콜센터 번호, 네, 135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135. 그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장애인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 네, 네, 네.
예, 예.
중요하죠. 네.
왜냐하면 이제 혈액암이 아직까지는 그 장애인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들었던 정보는 장애인 연금이 아니라 만 18세 이상의 국민연금에 가입해 있는 사람의 이제 그 장애연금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네. 네, 중요한 얘기죠. 네. 장애연금 신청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좀 팁이 되셨는지, 정보 전달이 잘 됐는지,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요. 오늘 백혈병환우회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